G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11월 5일 일요일 말씀의 제목은 마법의 땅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창세기 3장 4에서 5절.
다 함께 찬미가 428장 내 구주 예수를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세상의 쾌락이 좋았으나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기도력 말씀은 사탄의 마술이 통하는 영역은 너무나도 매혹적이며 그의 논리는 매우 매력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기도력 말씀입니다.
사탄의 속삭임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욱 논리적이고 산뜻하고 현실성 있어 보일 때는 어떻게 하겠는가? 에덴 동산에서 하와는 바로 이런 딜레마에 빠졌다. 그리고 이 문제는 여전히 인간의 이성에 따라 결정을 내리는 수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있다. 모지스 헐은 1857년에 재림기별을 받아들였고 이듬해 복음 사역자로 안수받았다. 그는 유창한 설교자였고 글쓰기에 뛰어났고 공개 토론에서 노련한 변증가였는데 특히 심령술사를 상대로 할 때 그 능력이 돋보였다. 그러나 제임스 화잇과 엘렌 화잇은 그에게 이런 토론을 좋아하고 사탄의 영향력에 자신을 노출시키면 위험하다고 경고했다. 처음에 그는 신실해 보였다. Advent Review and Sabbath Herald 1862년 3월 25일자에서 그는 강신술을 부정한 것 중에서도 최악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1862년 10월 미시간주 포포에서 심령술사 W.F. 제이미슨과 토론을 벌인 뒤 그의 삶은 돌이킬 수 없게 되었다. 1862년 11월 5일 엘렌 화잇은 모지스 헐의 위험한 상태를 보여주는 계시를 받았다. 화잇은 그에게 당신은 사탄과 교섭했고 그와 토론을 벌이면서 금지된 영역에서 서성거렸다 라고 경고했다. 그럼에도 그는 완전히 자신의 위험에 대해 잠들어 있었다. 그러자 화잇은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그가 끔찍한 구덩이의 벼랑 끝에 서서 막 뛰어내리려는 모습이 보였다. 한 발짝만 움직이면 그걸로 마지막이며 그의 운명은 영원히 결정될 것이다. 그는 영원히 달린 문제를 결정하고 있다.
헐이 재림교회로 돌아와 목회를 다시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이 그를 반겼다. 하지만 그의 회심은 오래가지 않았다. 1863년 9월 20일 헐은 뉴햄프셔주 맨체스터에서 재림교회 목사로 마지막 설교를 했다. 나중에 그는 영향력 있는 심령술 강사와 저술가가 되었고 1907년 사망할 때까지 그렇게 살았다. 결국 그는 금지된 구역에 발을 들였고 사탄이 이기고 만 것이다. 사탄의 마술이 통하는 영역은 너무나도 매혹적이며 그의 논리는 매우 매력적이다. 우리는 거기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
오늘 기도력 말씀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지금 사탄의 마법에, 사탄의 주문에 걸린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그저 눈앞에 놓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눈앞에 있다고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의 희생을 잊으면 안 됩니다. 주께서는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가장 큰 문제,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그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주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서 이 속임수의 땅, 마법의 땅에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의 약속의 땅에 사랑하는 예수님과 영원한 행복 가운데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사탄은 우리의 눈을 계속하여 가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사탄의 속임수에서 벗어나고 이겨내기 위해 날마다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한시라도 눈을 떼고 있다면 우리는 사단의 속임수에 걸려들어 결국 이 마법의 땅에, 이 땅에 속박되고 말게 됩니다. 꿩을 키우시는 분들이 꿩을 잡아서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꿩에게 안경을 씌우는 것인데 꿩 안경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꿩에게 안경을 씌워놓으면, 꿩 안경을 씌우면 눈을 가려서 하늘을 볼 수 없게 만듭니다. 충분히 날 수 있는 이 꿩인데도 불구하고 눈앞에 씌워진 이 안경 때문에 이 땅에 발이 묶여서 마치 닭처럼 살 수밖에 없는 신세가 됩니다. 날아서 넘어갈 수 있는 그 담을 넘지도 못하고 그저 닭처럼 평생을 살다가 그렇게 죽고 맙니다. 꿩고기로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죠.
CBN 청취자 여러분, 사단이 지금 우리에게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재정의 문제, 학업의 문제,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 등 많은 것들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핏값으로 죄의 삯을 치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길 간절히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파키스탄의 지성배, 김영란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파키스탄 간호대학 설립을 위한 모든 준비가 잘 마쳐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탄의 속박에 빠져 마법의 땅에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땅에서 영원한 행복 가운데 주님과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두가 원하오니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성배 김영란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파키스탄 간호대학 설립을 위한 모든 준비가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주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